광주의 한 대형 식자재 마트 매장에 들어서자 소비 쿠폰 사용 가능 안내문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 매장의 법인은 지난해에만 백억대 매출을 올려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사용할 수 없는 곳입니다. 과자와 참치캔 등 사천 원어치를 구매해봤습니다. 문제없이 소비 쿠폰으로 차감됩니다. 또 다른 식자재 마트에서도 상황은 같았습니다.
이 카드 안에 민생 쿠폰 돈 있는데 쓸 수 있어요?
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 결제할 때 받은 영수증을 살펴보니 가맹점 이름에 정육점이라는 글자가 보입니다. 소비쿠폰 사용이 가능한 마트 내 입점 정육점 단말기로 마트에 결제를 한 겁니다. 확인 결과 매출 제한에 걸린 식자재 마트 대신 국세청의 입점업체의 취급 품목을 늘려서 신고하고 소비 쿠폰을 받고 있었습니다. 단속에 나선 구청 직원이 경위를 묻자 마트 측은 불법이 아니라면서도 법인이 아닌 마트 간부 직원이 개인적으로 결정한 일이라고 해명했습니다. 광주 서구에서도 식자재 마트에서 정육점 단말기를 사용한다는 제보가 들어오는 등 비슷한 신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소비 쿠폰의 취지를 무색하게 만드는 사례가 잇따라 적발되자 행안부는 각 지자체에 위장 가맹점 사례를 발견 즉시 세무서에 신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KBS NEWS 손민주입니다.